안녕하십니까, 박배웅입니다. 하와이에서 태어났지만은 아버지 나라를 위해서 육이오 때 참전해서 목숨을 잃었던 얘기. 그 다음에 미국에서 북내의 어떤 밀착 관계 때문에 에, 그 워싱턴 선, 선언으로 미국의 핵 억지를 강화시키지만 한국은 핵무장하지 않기로 하는 그런 선언을 갖다가 이제 미국 바이든 정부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변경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오는 마당에 우리 한국 정치인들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가 참 아쉽지만은, 그리고 이런 상황에 국민들이 선택해갖고 뽑아놓은 우리 삼백 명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님들 하나하나가 헌법상 헌법기관이라는 국회의원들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가를 잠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중앙일보 이십육 일자인데요. 이상헌의 시시각각의 공포의 의회독재라는 그 제목으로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정청래 국회 법사위원장 이제 하는 얘기입니다. 증인, 증인 위원장이에요. 왜 위원장 생각까지 재단하려고 그래요? 위원장 그렇게 생각한다는데 위원장의 생각도 못합니까? 어디서 그런 것을 배웠어요? 예, 중략이 있고, 임성근 사단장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제가 보기에도 부끄럽고 비굴한 군인일 뿐이에요. 예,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국민이 다 지켜보고 있는데 위원장 생각까지 재단을 합니까? 사과하세요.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은 저는 위원장님 생각까지 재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청래 또 뭐라고 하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임 전 사단장이 실제로 십 분간 퇴장을 당했다. 지난 이십일일 일일 국회 모습이다. 채상병 특검 입법 관련 청문회장이었다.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도 같은 벌을 받았다. 일국의 안위를 책임졌던 사람이다. 그가 밖으로 쫓겨난 뒤 정 위원장과 같은 당 박지원 의원 사이에는 이런 대화가 오갔다. 퇴장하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성찰하고 반성하라는 의미입니다. 한 발 들고 두 손 들고 서 있으라고 두 사람은 웃었다. 정 위원장의 청문회 시작돼 답변에 따라 퇴거 명령을 하겠다. 주의하길 바란다. 그냥 집으로 가라고 하면 본인들은 좋은 일이기 때문에. 이런 말이 지금 초등학생들 놓고 하는 얘기도 아니고 초등학생들한테 또 이런 말을 했다면, 만약 이걸 부모들이 들었다면 부모들이 당장 학교에 쫓아와서 선생들 멱살을 잡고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말이에요. 그냥 집으로 가라고 하면 본인들은 좋은 일이기 때문에. 이게 소위 우리나라의 제일 기동력 있는 사단을 책임졌던 해병 일사단장한테 할 수 있는 얘기인가.
열린 서울올림픽이 열린 천구백팔십팔 년 오공 청문회부터 삼십육 년간 온갖 청문회를 봤는데 증인을 복도에 세우는 장면은 처음이었다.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사선 민주당 최고위원의 이세가 대단했다. 지금 한국에서 타인을 밖에 서있게 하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다. 교사가 학생을, 부모가 자식을, 사장이 직원을 그렇게 할 수는 있으나 후과를 생각해야 한다. 인격 모독, 학대, 갑질이 된다. 세상은 이렇게 변했는데 국회 시계는 거꾸로 흘렀다. 공포스럽다. 임 전 사단장과 이 전 장관은 누군가의 남편이고 아버지이다. 동료 시민이기도 하다. 동료 시민 이 단어는 저는 이제 읽지 않으려고 했는데, 채상병 사망사건 관련 의혹의 당사자가 됐다고 해서 존중받아야 할 인격과 인권이 사라진 것은 아니다. 민주당이 금과옥조로 받드는 무죄 추정의 원칙에도 벗어난다. 지금 이재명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은 어떤 것이든 원하면 법안으로 만들 수 있다. 그들이 가진 의석이 백칠십오 석이고 범야권을 합하면 백구십이 석이다. 개헌, 탄핵, 대통령의 제의를 요구한 법안 재의결 말고는 마음대로 하지 못하겠다. 정부가 마음대로 민생지원금 지급을 법으로 만드는 등 행정권을 정부가 반대하는 행정권을 가지려고 하고 법관을 옥죄는 법으로 사법 영역을 침범하려 든다. 기자를 애완견으로 규정하면서 언론을 겁박하는 법도 준비하고 있다. 이 대표를 여의도 대통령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던데 권세가 그 섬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가히 무소불위다. 프랑스 혁명 직후 막시밀리앵 로베스피에르가 이끈 국민공회가 있었다. 일종의 의회였는데 일당 독재체제였다. 공회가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을 다 가지고 있었다. 교과서에는 공포정치라고 적혀있는 시대다. 이 사람 나중에 단두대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았지요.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이상한의 시시각각이라는 내용인데요. 이분은 뭐 그 전에 보니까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은 아주 진보적인 글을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예, 이분이 보기에도 이번에 법사위, 법사위에서 보였던 모습은 좀 이제 도가 넘었다고, 넘쳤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예, 가장 이제 중요한 건 뭐 자기들끼리 뭐 또 근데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이제 거기에 참석하는 이번에 뭐 들어갔다고 그랬죠. 들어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증인들을 세워가지고 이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지금 뭐 전체 그 해병대 태극군인들이 모여서 아마 이십칠 일입니까? 내일입니까? 좀 여의도, 여의도 쪽으로 갈 예정인데 참 씁쓸한 얘기입니다. 일병이 유해를 발굴하기 위해서 칠십사 년 동안을 갖다가 애쓰고 있는 미국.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병력도 필요하지 군대를 안 갔어요. 뭐 데모하다도 그렇고, 물론 이제 지병도 있는 사람도 있고 정말로 누구나 들으면 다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연유를 안 간 사람도 있겠지만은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장 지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군인들 상대로, 그 다음에 공수처에서 또 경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 결과를 보고 이런 뭐 특검이 열리든지 청문회가 열리든지 해야 되는데, 우리 일반 국민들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닌 사람도 있겠죠. 이런 일들이 국회 청문회에서 다시는 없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의 권한은 사 년마다 국민들의 투표에서 선출되는 사람들의 한시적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 특권이라는 것은 진정으로 국가 국민을 이해, 이해하면서 하는 행동에 대해서 그걸 원인으로 해서 주어지는 게 특권이지, 그냥 그 사람 자체가 어떤 권한을 누리라고 뭐 인도의 카스트제도처럼 특별한 지위를 주고 누리라고 하는 그런 특권이 아니죠. 면책 특권이나 불체포 특권이나 잘 해석하고 잘 생각하면서 우리 국회의원 여러분들이 그 특권을 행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